밤에 잠을 잔 후 기분이 좋아지는 비결은 낮에 시작될 수 있습니다. 수면을 개선하고 덜 피곤함을 느끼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당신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결과로 수면 습관을 어떻게 바꿀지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종종 우리에게 들려주는 전략은 우리가 더 쉬었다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갖고 침대에서 휴대전화를 스크롤하지 않는 것과 같은 야간 전략에 집중하세요. 수면을 개선하는 과학적으로 뒷받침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하지만 좋은 밤의 수면은 단지 밤의 일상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상쾌함을 느끼는 것은 항상 좋은 밤의 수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하루 중 일찍 완전히 깨어있는 동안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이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면 습관을 바꾸지 않고도 좀 더 휴식을 취하고 에너지 레벨을 높이고 심지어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철분 수치를 주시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3명 중 1명은 충분한 철분 수치가 부족합니다. 특히 취약한 그룹으로는 영유아, 생식 연령의 소녀와 여성월경 중 혈액 손실로 인해 임산부, 지구력 운동선수, 채식주의자, 특히 비건 및 빈번한 헌혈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철분 결핍이나 그에 따른 잠재적 결과인 철분 결핍성 빈혈에 걸릴 수 있으며 증상에는 피로와 권태감이 포함될 수 있지만 불안과 밤의 깨어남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수면 습관을 바꾸었는데도 자주 피곤함을 느낀다면 페리틴 철분을 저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 수치나 몸 전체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 수치를 검사해 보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철분 결핍이 없더라도 영양을 주의하면 철분 결핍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쉽게 흡수되는 철분인 헴철의 공급원으로는 육류, 생선, 계란이 있으며 비헴 공급원 콩, 녹색 채소 등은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동시에 섭취하면 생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녹색 채소를 먹으세요. 여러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는 성인은 수면이 더 좋고 패스트푸드와 청량음료를 더 많이 섭취하는 성인은 수면이 더 나쁘다고 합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야채, 과일, 견과류, 콩류, 통곡물, 저지방 유제품을 많이 섭취하는 소위 지중해 식식단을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일관되고 더 잘 잔다고 합니다. 한편 밤에 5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더 많이 자는 사람보다 철분, 아연, 셀레늄, 인, 마그네슘, 비타민C, 루테인, 셀레늄을 적게 섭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야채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수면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과 결과 사이의 관계를 풀어내는 것은 항상 어려운 일이며 특히 영양과 수면과 같이 연구하기 까다로운 주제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대부분의 연구에서 사람들이 더 많이 자면 더 잘 먹는지, 더 잘 먹기 때문에 더 잘 자는지, 아니면 둘 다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피곤할 때 정크푸드를 먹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얻는 수면의 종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스웨덴의 15명의 젊은 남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고지방 고당분 식단을 섭취했을 때 수면 중에 뇌파가 변하고 깊은 수면의 질이 저하되었습니다.
더 건강한 저지방, 저당분 식단으로 전환했을 때 깊은 수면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런 연구는 사람이 잠을 자는 동안 뇌 활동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규모가 작습니다. 수면 실험실에 참석하여 밤새 모니터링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건강한 식단이 수면에 미치는 이점을 지적하는 다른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무작위 대조 시험 중 일부는 하루에 5가지 또는 10가지 야채를 섭취하면 수면이 개선될 수 있다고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과일과 야채를 3인분 이하로 섭취하는 1000명 이상의 젊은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섭취량을 늘린 후 수면을 살펴보았습니다. 3개월 후 여성하지만 흥미롭게도 남성은 아님은 섭취량을 하루에 최소 6인분으로 늘린 경우 불면증 증상이 개선될 가능성이 2배나 더 높았고 수면의 질이 약간 더 좋았으며 섭취량을 늘리지 않은 경우보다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았습니다. 한편 무작위 대조시험에서 어린이들에게 일주일에 5번 녹색 야채를 먹는 식단을 시켰을 때 더 쉬었고 더 잘 잤다고 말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것이 녹색 야채에 함유된 비타민, 특히 어와시의 수치가 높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고 기술했습니다. 이는 철분과 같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 다른 미네랄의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짧은 운동을 하세요. 저녁에도 하세요. 신체 운동과 수면 사이의 정확한 관계는 아직 연구 중이지만 일반적으로 신체 활동은 우리가 더 오래, 더 잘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66개 연구에 대한 권위 있는 2015년 메타분석에서 단 며칠간의 운동만으로도 사람들이 더 빨리 잠들고 더 많이 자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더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수면의 질도 향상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효과는 작았지만 수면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컸습니다. 다시 말해 수면에 어려움을 겪는 성인은 땀을 흘리는 것에서 특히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우리가 얻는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연구에 따르면 운동은 강렬하거나 매일 할 필요는 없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한 리뷰에서는 일주일에 3번 운동하는 것이 매일 또는 일주일에 한 번만 운동하는 것보다 수면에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중간 강도의 운동은 고강도 운동보다 수면을 촉진할 수 있으며 하루에 단 10분만 운동해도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에 대한 또 다른 리뷰에서는 잠자리에 들기 전 최대 2시간 동안 저녁에 운동하는 것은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운동화를 신을 시간이 없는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수면 개선이 운동이 더 쉬웠다고 느끼는데 도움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을 하면 상쾌함을 느낄 가능성이 높아지고 전날 밤에 더 잘 잤다고 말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얼마나 잘 잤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술과 담배를 줄이세요 또는 끊으세요. 많은 사람의 새해 결심 목록에 나타나지만 규칙적으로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에게는 갑자기 끊는 것이 고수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마도 접근 중심 목표, 새로운 습관을 들이거나 긍정적인 변화를 도입하는 것과 같이 달성 가능하고 성공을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목표가 금욕에 초점을 맞춘 목표보다 더 성공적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더 쉬는 기분을 느끼기 위해 술이나 담배 습관을 끊는 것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흡연은 잠들기 더 어렵게 만들고 회복력이 낮은 느린 파동 수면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깨어난 후에 식사를 하는 아이들은 주의력, 기억력, 실행 기능이 향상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술을 마시면 수면이 나빠지는 것으로 보이지만 단서가 있습니다. 취침 전에 최대 23잔의 술을 마시면 더 졸릴 수 있지만 처음에는 그럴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3일 혹은 그 이상 동안 계속 술을 마시면 효과가 역효과를 내며 규칙적으로 술을 마시면 불면증 위험이 커집니다. 다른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에 단 한 잔만 마셔도 수면 생리학이 바뀌어 술을 마시는 사람은 밤 전반에 더 빨리 잠들고 더 깊이 잠들지만 밤 후반에 더 많이 깨어나고 REM 수면이 줄어듭니다. 술을 마시면 일주기 리듬이 깨지고 총 수면 시간이 줄어들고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호흡과 관련된 수면 장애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마세요. 이전에 다루었듯이 아침 식사가 체중 감량 또는 건강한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증거는 엇갈립니다. 예를 들어 무작위 대조시험 시리즈 중 하나에서 아침 식사 또는 건너뛰기가 체중과 같은 결과에 미치는 명확한 영향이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침 식사는 피로를 극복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의 이점은 정신적으로 깨어있고 예리한 느낌에 미치는 잠재적 효과에 관해서는 조금 더 명확합니다. 43개 연구에 대한 한 리뷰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될 수 있으며 이러한 효과는 일반적으로 작지만 일관적이었습니다. 어린이에게도 동일한 것이 발견되었으며 무작위 대조 시험에서 깨어난 후에 식사를 한 어린이는 주의력, 기억력 및 실행 기능이 향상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하면 피곤함을 덜 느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127명의 의대생을 대상으로 한 한 연구에서는 아침 식사를 먹은 사람이 아침 식사를 거른 사람보다 피로감을 덜 느낀다고 보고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는 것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의대생을 대상으로 한 연구와 대만의 1,800명 이상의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포함한 다른 연구에서 불규칙한 시간에 식사한 참가자가 그렇지 않은 참가자보다 피로를 더 많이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두 연구는 관찰 연구였으므로 더 피곤한 참가자는 단순히 아침 식사를 하거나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할 가능성이 낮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점점 더 많은 연구에서 우리의 일주기 리듬이 우리가 먹는 시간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가 먹는 시간이 우리의 일주기 리듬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따라서 이 관계는 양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더라도 피곤함에 시달린다면 집을 나서기 전에 계란 2개나 죽 한 그릇을 먹을 시간을 쪼개는 것도 비교적 쉽게 시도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